皆さんはティームでアリーナをどう楽しいんですか？魔法ダメージを重視してキノコで相手を困らせていますか？
이것 좀 맛있고.
でもティーモの可愛さと愛しさを光っているのは魔法よりも物理ダメージを上げたティーモかもしれません。今日はランダムで選ばれたティーモの活躍を記録した物語です。
역시 티모.
最初の教会では両手使いを選ばれました。
이게 뭐 양손잡이 뭐야?
そうなると当然ながら味方の反応は最初はあ まり良くありません。
이게 막았네.
しかしティーモの E スキルは命中の効果に振りしています。それなりに相性の良い境界もあります。Ah, my tongue keeps getting twisted when I speak Japanese. Let's just keep going in another language. With this kind of build, Teemo can go full flash order and shove out damage non-stop. Teemo's movement speed is especially high, so he can chase down blind enemies with ease. And if the enemy decides to fight back, his Q ability can blind them, allowing for a safe and steady trade.
계속 공격되죠.
그냥 한국어로 말할게요.
난공불락? 나 이러면은 티모라 가지고 그건데. 무적기가 생긴 티모다 임마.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티모는 AD로 갔을 시 아레나에서 지속 전투력이 무시무시한 챔피언이 됩니다. AD와 AP들이 동시에 들어오니 방템을 올리는 것도 쉽지 않죠.
희명인데 어쩔 건데.
CC기와 폭딜에 의존해서 잡아야 하는데 그것이 갖춰지지 않은 상대방은 티모에게 별 위험이 되지 않습니다.
아이소. 내게 무적도 있고. 나도
제가 영상 방식에 조금 고민이 있는데요. 이렇게 후속 더빙으로 갈지 조금 심심하더라도 녹화본의 순정을 유지할지 고민입니다.
<laughs> 무적, 무적. 안 돼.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신다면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할 때 상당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왕 댓글을 남겨주시는 겸 이 영상에서 아쉬웠던 점, 예를 들어 티모의 플레이나 편집 방식 등이 있다면 같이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런 점이 없었거나 응원을 해주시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적으로 씹어주고.
아, 이런.
나이스. 아니? 아, 고민되네. 이걸로 가자.
아레나에서 AD 티모를 가는 또 다른 이유로는요, 아레나에서 AD 아이템 효율이 좋다고 느끼기 때문인데요.
아, 이런. 정신이
공격 속도 제한이 없는 만큼 온갖 효과를 우겨 넣을 수 있어서 다양한 아이템 조합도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왜 쓰지?
즉, 상대방이 누구더라도 대처가 가능한 템트리를 만들어낼
물론 뒤에 난 무적이 있다고.
당신을 위해서
수 있다는 거죠. 만약 AP 티모로 갔다면 상황과 템트리, 증강까지 모든 빌드가 선택의 폭이 좁아지기 때문에 대응 능력도 떨어지는 데다가 한방의 위력도 없는 터라 티모가 후반에 갈수록 약해지는 일만 있을 겁니다. 물론 이것은 롤알못인 저의 견해이므로 여러분들이 이 말에 반박하신다면 새겨 듣겠습니다.
당신이 많지? 안
제가 처음에 말했던 AD 티모의 카운터로 가장 좋은 예가 바로 지금 만난 이 두 캐릭터입니다.
아, 이런.
CC기가 많은 레오나와 평타 비중이 적고 스킬 위력이 강하면서 복딜을 우겨넣는 베이가. 상성상으로는 가장 위험한 적이긴 하지만 반대로 이 두 사람은 다른 상대방과 만났을 때 상당히 벅찰 것으로 보입니다.
아, 미친. 나도 궁 썼어. 아, 핑계 댔어야 되는데, 젠장.
다른 팀이 이 팀을 떨어뜨려 주기를 기도할 수밖에 없네요. 영상을 편집하면서 다시 보니 피우템을 가서 티모의 유지력을 좀 더 끌어올렸다면 역겨움, 아니 깜찍발랄함을 좀 더 키울 수 있었을 것 같네요. 다음번에 티모가 나왔을 때 참고할 수 있겠어요.
이것도 맛있고. <laughs>
살아남은 팀 중 크게 불의의 일격을 당한 적이 있었는데요.
은신 새끼 뭐야?
은신 헤카림을 만났을 때 머리가 상당히 띵하더라고요.
그쵸. 아, 이거.
이 녀석을 상대할 공략법이라고 할까. 전혀 데이터에 없던 상대라 이때 머리가 잘 굴러가지 않았습니다.
안 돼!
아, 아깝다.
까비.
나 거의 다 프리즘 템이야.
아이고, 안 된다. 피업 좋아, 피업 좋아. 아까비.
내가 근처에 있어.
아, 이씨. 저건 죽었고. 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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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도시야.
와, 씨. 레오나드 개단단한데.
진짜 물속에 있나?
이쪽으로 씹어주고. 나이스. 깍스러.
이번 꿈은 여기까지.